자, 이천이십이 년 사월 십팔 일 월요일 시작해봅시다. 어, 그 눈이 뻑뻑하냐. 아, 어이? 여기였나? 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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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석. 자, 오늘은 타키. 음,
Ah, is that you over there? I've gleaned something very important indeed, thanks to you. The reason why it was eyes I had to eat. The distant light is far and frail, so faint it can't be seen by the naked eye. But with everyone's eyes together, it appears. Finally, it all makes sense. I'm certain now. I will be a finger maiden. I've gleaned something very I'm certain now.
오늘은 타키로 가야 되겠다. 타키. 아니, 타키가 아니라 오늘은 시리로. 음, 아이고. 어.
음, 마법 학교를, 어, 아직 못 깬 데가 있더라고. 저 끄트머리는 뭐지? 저 끄트머리. 근데 여기를 와봤던가? 안 가본 데가 있었어, 보니까. 그래요. 다시 다 뒤져봅시다. 응? 이 너머 아이템 있다. 다 먹었던 것 같은데? 응? 이 너머에 아이템이 있다. 좌를 봐. 아, 이거 너 먹었나 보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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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오네? 어, 여기까지 와. 뭡니까? 촉, 촉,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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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죽, 와, 죽었어. 와, 여기서 죽네? 너무 안일하게 생각했나? 상대주지. 새끼들.
잘 가라. 응. 이런 조무래기들한테 내가 가다니 말이야. 여기서 아, 여기 여기 맞나? 응? 응? 우리 큰 놈 만나보구만. 맞는가? 좋았어. 음. 음. 레벨업 가능한가요? 어, 가능하네. 뭐 어디서 놓쳤더라? 어, 그래. 머리 아직인가? 어휴, 어휴. 어휴, 새끼 봐라. 어휴, 새끼들. 원래 이랬나? 또 이렇게 새로 와? 으!
아유. 야, 이렇게 뚜까 맞을 줄이야. 어! 어우, 깜짝이야. 어, 그, 씨. 애들이 파래졌어. 아이씨. 더 세진 느낌이니? 아이고, 으!
안녕하십니까.
어서오세요.
어? 아니지마. 왜 안 들어오냐?
네?
아우, 나도 이것저것 급하게 하느라고 늦었다.
네. 아, 우리 장지, 장지만은 아직 오질 않았어요.
빨래가 늦게 말라서.
왜 늦는다는 얘기는 없네요.
친구 왔대.
응?
친구 왔대.
아니, 친구가 없는데 뭔 다 친구 같대. <laughs> 친구, 친구 없잖아, 장지만은. 아싸가 주제에 뭘 자꾸 친구 있는 척을 해.
근데 왜 지금
<laughs> 어!
<laughs>
아!
저기 아니야, 그냥?
엔피씨, 엔피씨. <laughs> 으아! 이,
학원 결정동굴? 뻐꾸기회?
어, 씨.
토론실, 배움의 방.
내가 이걸 다시 해봐야 되겠다. 네 영상을 보고 황금 종자나무를
응? 어, 응.
본 것 같아.
마법 학교에서?
어.
어, 나 어딘지 알아, 그거.
아이씨, 찾아야지.
나 근데 내가, 나도 꼼꼼히 했다고 했는데, 그 뭐야, 이 공략 영상을 봤는데 안 가본 데가 또 있는 거야.
응.
이게 도대체 여기는 뭐 이렇게 커? 씨.
그니까. 아, 출혈 빌드 빼야지. <clears throat> 성수의 턱. 그리고,
아이고, 씨.
성인. 아이씨, 여기 어디요? 너 거기, 저기가 어디냐?
어디?
너 그거 나왔던데.
여기, 거기 마법학원.
법학원의 배움의 방?
잠깐만.
뻐꾸기 교회? 대서고?
잠깐만.
학, 학원 정문앞?
그, 잠깐만. 나 좀 적들하고 싸우고 있어가지고. 어, 거기가 어디냐면, 음,
학원 정문앞 아닌 것 같은데.
토론실. 토론실.
토론실?
예, 만나, 만나, 만나서 돼. 나도 지금 저 그 마법 학교에 있어.
아까?
여기, 어, 나 토론실로 갈게.
음. 내가 포스트?
어?
이요. 잠깐만.
내가 형이 호스트를 해야지 그 황금종자가 보이겠지?
잠깐, 일 번에다가 에이비씨라고 했지?
응, 그룹 일 번에다가 에이비씨, 멀티에다가는 또 에이비씨지 뭐.
대문자로. 예. 예.
근데 에이비씨 이거 굳이 멀티 안 해도 될 것 같아. 우리 어디서 만나? 그럼 거기서 딱 보이잖아, 그치?
그치.
응.
아이씨.
어쨌든 에이비씨로.
됐습니다.
썼어?
딸랑, 딸랑. 내가 딸랑이지? 네가 써야지.
아니지. 내가 딸랭이고. 아니구나.
내가 호스트 한다며.
어, 맞네, 맞네, 맞네. 어, 내가 써야 되네. 글씨 써야 되네.
오, 여기 왜 이렇게 화면이 밝냐? 씨, 멀리서
어, 자, 어, 어,
잠부기리. 내 회사에 아는 애는 누가 모르는 사람이 저길 줬디야.
뭘.
멜라니아의 검인가 그거? 한 방에 훅 하는 거.
어, 가만 있어봐. 내가 지금 여기, 가만 있어봐.
토론실.
토론실인데 왜 글씨가 안 써지지?
뭐죠?
내 보스를 깨서 그런가?
에이.
형도 깼을 거 아니야.
깼지?
그렇게 안 되, 안 되나 보다.
그런가? 일단 각자.
아, 그럼 내가 화면, 화면 공유를 해줄게.
토론실에서 어디로 가야 되냐?
그, 거기서 가까워. 잠깐만.
음, 아, 그럼 내가 찾아갈게. 음, 쪽문으로 해서 가면 될 것 같아.
어,
화면 공유.
여기서, 여기, 여기 쭉 앞으로 가면, 보고 있어요?
잠깐만.
별건 없어, 별건 없어. 여기서 되게 가깝거든. 여기서 황금종자가 이쪽에 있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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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이거를, 이거를 근데 못 먹었을 리가 없는데 이건 바로 보이는 거라?
다시 가봐. 어, 나 보이는,
여기, 잠깐만. 봐봐, 여기, 여, 여기서, 여기, 어.
나와서? 이건 밤이네? 어.
여기서 시작을 하잖아, 지금.
어, 그래, 그래. 이제 가봐. 가봐.
음, 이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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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여기서, 어, 요렇게 나와서, 보면, 중간 보스 같은 애가 하나 있고, 쟤, 쟤 있고, 위치만 알려줄게요.
다시 황금종자인 데로 가.
이렇게 가.
손가락 나오는 데 아니야?
아니, 여기 손가락 나오는 게 아니야.
됐어?
여기, 여기 있잖아. 여기.
어, 알았어. Thank you.
어.
Thank you.
나는 지금 여기로, 여기를 저기 할 게 아니라서.
Thank you, thank you.
음.
근데 먹은 것 같긴 하다. 가봐야지.
이거는 못, 못 볼 수가 없는 건데?
그지?
어, 숨겨져 있는 뭐 그런 것도 아니라서, 저, 그냥 딱 가다, 음, 보이는 데라.
먹었네.
형이 기억을 못 하는 거야, 씨.
네. 바보. 아이고, 따가워.
뻐꾸기 교회? 아, 장지마가 와야지. 장지마 쪽에서 저기 해야지. 여기서, 어, 나와서.
바보 같은. 쟤는 뭐냐? 어우, 새롭냐?
어, 그러니까 갔던 데도 난 얼마 전에 여기로 왔는데도 새로워. 어이씨! 더 세진 것 같지, 애들이? 아, 에프피를 빨아먹네, 이 새끼들은.
어, 카를로스의 피자머리? 이런 게 있었어? 쓸데없는 대가리를 주는구나.
아유, 현우 갈배 친구가 왔다는데 또.
어?
아, 저기 왔나 보네. 차 이제 보러 왔구만 또. 차쟁이들.
아, 차쟁, 차쟁이.
차쟁이들. 아,
아, 그렇게 신기할까? 나는 누가 차를 사도 나는 하나도 안 궁금하거든?
그러니까.
나는?
그러니까. 아, 이거 똥차 봐서 뭐해, 그거.
어, 어.
씨.
하나도 안 궁금하고 나는 어차피 못 나누는 거 차에 관심이 없어가지고.
그래, 국산차도 좋아. 그, 그냥 외제병 걸려가지고 다들 그냥.
음,
에휴, 그 S클래스도 들들들들 대더만 똑같아, 다. 괜히 그냥 좋아 보이는 거야, 그냥.
여기, 여기서?
야, 뒤져라, 뒤져라, 뒤져라.
나는 뭐, 진짜 관심이 없어서 그런지 별로 뭐,
응.
친구가 벤츠 끌고 와도, 어, 그래? <laughs> 그러고 막, 이거 뭐가 그렇게 좋을까?
아, 그래.
그게? 아니, 어차피 뭐, 못 날르잖아.
아이고, 음.
길 막히는 거 똑같은데. <laughs> 어?
야, 그리고 우리 나이 때는 다 벤츠야, 그냥. 얘들.
어,
관심도 없어. 그냥 이 클래스 보는 거.
어,
다 벤츠야, 그냥.
어,
그냥 동네, 그냥 저기 차야. 평범한 차, 요즘은.
아, 그러니까, 뭐가 이렇게 신기해서 구경, 어?
포르쉐나 타야, 와, 그러지.
아니, 뭐, 포르쉐도 난 똑같아. 뭐, 이렇게, 뭐가 그렇게 좋아?
그러니까 내 차도 아닌데.
어. 아, 내 차도 아니고, 아, 뭐, 있어봐요. 그, 뭐, 뭐 신기할까? 나 하나도 안 신기한데. 난 전혀 부럽지가 않아.
내가 그, 여기쯤 어디에, 아, 이거 어디지?
어,
손가락 나오는 데 있잖아, 막. 팍, 팍 하면서.
어? 손가락 나오는데?
음. 그 손, 손 나와가지고 막 숲인데, 거기가 어딘지 모르겠네.
어,
거기를 내가,
나 알지. 그, 그니까, 그 몬스터가 손가락 얘기하는 거 아니야?
어,
음, 걔 어디냐면, 그거, 저기, 저기.
거기를 내가 대충 깬 것 같아. 저기 먹으려고. 칼 먹는다고.
아, 그 밤불검 먹었던데 말하는 거잖아?
어, 그지, 그지.
그 어디냐면, 어, 잠깐만, 이게 좀 저기 있어서 그런가? 왜 지도가 안 열려, 쌍.
저기 있어서 그래.
<laughs> 어.
전투 중입니다. 거기도 여긴가?
아니야. 거기는 여기 아니야.
저 위에지? 스톤빌 있는 데인가?
그, 그, 스톤빌이 아니야. 이거 리앵이의 중심, 중, 중심으로 북동, 북서, 북동쪽이다.
카리아 성관.
아니, 북서쪽이네, 북서쪽.
북서쪽이지.
음.
성관. 카리아 성관.
잠깐만, 뭐 카리아 성관인지 모르겠네. 됐다.
카리아 성관.
됐다. 여기, 어, 자동로에. 어, 맞네. 거기요.
카리아 성관을 가야겠다. 거기 좀 한번 둘러봐야지.
어, 거기. 거기 꼼꼼하게 난 다 깼는데도,
네가 여기서 그 황금종자를 먹은 것 같은데? 황금종자.
어, 거기 황금종자 하나 있어.
그래, 그걸 내가 본 거야. 어, 여기 저기가 된다. 편하게 가야지. 우리의 장지만은 오늘 안 나오는 거.
차 여신이 또 보여주고 있나 본데. 대충 살지.
신기한 인물이야. 아니, 일 년 삼백육십오 일지 일 년 삼백육십칠 일을 지각을 하면. <laughs>
어이, 죽겠다. 어이, 죽었어. 이런, 씨. 방심했구만. 어,
뭐, 개애들이 이렇게 많어?
방심했구만. 아, 피곤해서 이거 얼마나 할 수 있을지 모르겠구만.
와! 어, 낙사인 줄 알았네.
죽었죠?
아니, 아니야. 어, 낙사할 뻔했네, 씨.
낙사가 제일 놀래.
뒤로 후진하다가.
어, 왜 이렇게 세? 어, 뭐야.
음, 좋아요.
아씨, 피가 없나?
아, 이게 숨겨진 길이 너무 많아. 나는 진짜 되게 천천히 꼼꼼하게 한다 그래도, 야, 내가 안 간 데가 많더라고.
또 있어.
또.
또 있지.
음.
나도 꼼꼼하게 다 봐야겠어.
진짜, 근데 이거는 뭐 공략 안 보면 모르는 길도 많아가지고.
음, 안 온 데다. 처음 보는 데다. 어, 음악이 둥둥둥 되는데? 좋아요.
일로 와. 어서 와!
이 아이템도 안 써본 게 되게 많은 것 같아. 제작 같은 거.
좋아!
뭐 이런 병 같은 것도 만들 수 있잖아요.
어, 던지는 거.
뭐야, 어, 여기 처음 와보네. 아이템이 있네. 여기 살아있네.
살아있네.
휘석 장인의 제작소. <laughs> 그렇구만. 처음이구만, 여기.
이거를
어? 이거 뭐야? 뭐야? 이씨. 뭐지?
하고,
이렇게
올라가고.
아, 장지마, 진짜.
대단하지? <laughs>
아, 뭐 그런 저기 없나 봐. 사회생활 진짜 힘들겠다, 걔.
우와! 응?
<laughs> 사회생활 하기 힘들겠어. 걔는 계속 카페 해야 돼.
아니, 그거 얘기 많이 하지. 그래서 사회생활 안 한다니까?
<laughs> 아, 미치겠다.
그런 애들은 그냥 지장사 해야 돼. 그 회사 생활 못 해.
그러니까.
어. 그 똑같은 인물이 또 있다고. <laughs> 이렇게.
<laughs> 진짜.
그런 유전자가 또 있어.
<laughs> 진짜 신기해 죽겠어. 아니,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중에 일 년 삼백육십칠 일을 지각하는 놈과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중에 일 년 삼백육십칠 일이, 어?
와,
피곤하다는 놈.
대단하다, 대단해. <laughs> 어떻게 갖고 다니지?
예, 와, 화검 휘석의 지팡이. 얘 여기 와서 죽어있네?
카리아의 찌르기. 뭐 받았다. 받았어.
어, 여기도, 이걸 어떻게 가는 거야, 여긴.
새로운, 새로운 거시기를 찾아서 거시기를 많이 왔다.
와, 이거 진짜, 와, 미쳤네, 이거. 이렇게? 이렇게 간다.
어, 여기 또 있네, 아이템이. 얼음 문양의 방패. 오, 이 새로운 아이템들. <laughs> 내가 여기 안 뒤졌구나, 하나도. 칼 먹는다고 그냥 딱 지나갔어. 꼼수들 따라다니느라고 그냥.
아, 나는 꼼수는 안 써. 그냥 내가 다 하는데도, 하는데도, 와.
요거.
우와! 안 돼!
죽었냐?
낙사. <laughs>
헤헤.
아씨, 낙사했네.
다 잡아야지, 여기 있는 새끼들.
아니, 이거를 뭐 빨리 깰 필요가 없잖아. 천천히 그냥 난 즐기려고 하는 거니까.
난 사실 일 년 동안 하려고 그런 건데, 이거.
나도 <laughs> 이거 그냥 기본으로 쭉 깔고, 어.
일 년. 어, 일 년.